아, 안녕하세요.
어서와. 어, 반가워.
네.
아, 오늘 찍을 영상은 닥트 재료 하나하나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식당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닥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좀 집중을 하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매장에 있는 걸 한번 설명을 해 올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무균 청정기. 예. 요즘 유행하는 코로나십구 그것도 다 잡을 수 있고 살균도 하고. 요거는 헤파 박스. 요거를 같이 연계해서 쓰는 거예요. 제가 이제 소개하려고 하는 거는 우리만 만들어내는 전 세계에서 기름 걸름 장치예요. 이 안에 필터를 넣어가지고 기름은 걸러지고 맑은 공기는 빠져나가고 설, 현장에 설치를 해서 밑에다 기름 호스를 연결해 놓으면은 기름이 이쪽으로 떨어지고요.
어디에 쓰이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식당이나 공장에 기름이 많이 나는, 이거 진짜 내가 잘 연구 잘해서 잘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이제 보온 자바라, 보온 flexible 호스. 잘라서 팔기도 합니다. 빼면은 보이죠?
아,
이걸로 이제 마감, 여기서 바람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거죠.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주름관하고 연결을 해서 이건 천장에 들어가고.
음. 화장실에 있는 딱 그거네요.
예, 그렇죠.
음.
사무실이나 화장실 다 쓰죠. 자, 이쪽으로. 여기는 이제 미니 송풍기, 고깃집에 연기 빨아낼 때. 그리고 요거는 이제 폐요. 고깃집에 가면 왜 저 올리다 내리다 하는 거 있죠. 저거, 저거에 들어가는 부속품. 어, 요거는 이제 화장실이나 이런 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 뺑글뺑글 밖에 돌아가는 거.
음.
요놈이 이 파이프하고 연결을 해놓으면은 밑에 있는 이제 나쁜 악취나 이런 냄새들을 빨아내는 겁니다. 이렇게. 이건 이제 그래 높은 데서 설치해가지고 상부 쪽에서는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이게 그럼 바람이 불면은 그럼 밑에서 공기를 빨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렇죠. 전기가 안 들어가는 이제 무동력 출기. 요거는 이제 필터. 일반적으로 이제 굵은 먼지 걸르는 필터. 필터, 예, 필터 종류고.
다 여기는 필터 종류네요.
여기 이거는 이제 환풍기, 유압 환풍기라 그러죠. 철 환풍기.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 요거는 이제 점검구. 천정 이제 해가지고 사람 들락날락 할 수 있게끔 들어갔다, 예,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고 이제 이렇게 점검하는 거, 천정 점검용.
사람이 거의 들어간다고요? 아.
이게 이제 송풍기를 내부 공기를 끌어당겨 가지고 이제 하늘로 쏘게 되면은 평소에는 닫혀 있다가 가동을 시작하면 이렇게 열려서 바람이 빠져나가고 끄면은 가동이 닫히고. spiral duct 부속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으로 딱 돌아보십시다.
어, 제품이 엄청 많네요.
가지수가 수천 가지 됩니다. spiral duct 이쪽에는 이제 쫙 있죠. 부속품들, 부속품들이고 쫙 돌면서
엄청 많다.
여기 보시면 또 이제 이런 송풍기, 바람을 만들어내는 기계, 밀어내고 땡기고 땡겨서 밀어내는 기계. 요거는 이제 식당에 들어가는 연기 냄새 빼내는 직화 후드 특허 제품. 일단 이렇다 방송에 나온 겁니다. 이거 천 명이 된 것 같네요.
여기는 사무실인가요?
많이 지저분하죠?
오.
형들이 고기 한번 들어봐.
아, 지금 뭐 먹고 있어가지고. <laughs> 음.
구독! 아, 요거 이제 점검부, 닥트 점검부. 사각 닥트 설치해서 이제 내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박아놓고 요걸 이제 열고 닫고 하는 거예요.
아.
요거는 이제 풍량 조절기, 바람 양을 열고 닫고 해서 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루버캡, 저 공장에 가서 시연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밖에 이제 외부 판넬이나 이런 데 해서 공기가 들어가고 나가고 환기용이고. 가동을 한번 해볼 건데, 예, 이거는 송풍기고 이건 spiral duct, 원형 덕트고, 이걸 꽂으면은 바람이 예, 나오죠.
네. 여기서 나오나요?
돌아갑니다. 돌릴게요. 아, 이거, 이거 이렇게 들어있어 이게. 어휴, 어휴, 깜짝 놀랐네.
아. 어, 바람이 엄청 나나 봐요.
예.
어.
아까 설명드린 루버캡 요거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잘 돌아가죠, 아직도. 아까 설명드린 funnel cap. 자, 열렸습니다. 자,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 닫히죠.
어.
네, 탁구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탁구공이요?
이번에는 떨어질 것이 안 떨어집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아, 이거 기력이 다 떨어졌네.
아, 바람으로.
이거는 예, 에어입니다, 에어.
이게 무슨 원리죠?
이거요, 원리? 아, 원리까지는 내가 아직 뭐 공부를 많이 못 해가지고. <laughs> 끝. 오늘 닥트 재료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좀 쓰는 걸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저희 매장으로 오시면 아주 저렴하게 유튜브 회원분들께는 싸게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댓글 좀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닥트 연구소장 가비 인사 한번 좀 하겠습니다.